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미입니다. 네, 오늘 한번 해볼 것은 오랜만에 방송 찍죠. 지금 여름, 여름이어서 네, 여름 특집 공포 같지만 공포가 아닌 좀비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리미트 모드가 새로 출시됐는데 참 늦게 찍네요. 죄송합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사람이 많아야 할 텐데 에피소드 쓰리 저는 아처로 하겠습니다. 그거 히트맨이 메딕하고 그리고 또 예쁨 어 나가셨네. 에이. 히트맨님이 메딕하고 기설 개성 따봉님이 그거 파맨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는데 여기가 여기까지 들릴까? 타자 치는 속도가 많이 느려가지고요. 네, 파맨 골라주셨고요. 이제 medic medic 네, medic fire. 네, 잠수 아니고요. 네, 파이어는 레인저를 선택했습니다. 예, 시작합시다. 사람도 꽉 찼는데. 네, 서로 방장인지 잘 보시고요. 시작합니다. 좀비 실험실. 감금돼 있던 친구들은 납치당했던 경로를 유추해 탈출구를 찾아낸다. 하지만 메딕 두 명? 아닌데? 음... 네, 시작하겠습니다. 순간 렉, 저기 이거 <laughs> 렉이 좀 심하게 걸리는데요? 사람이 많으면 렉이 좀 심하게 걸리니까 사람이 많이 죽으면 제 일을 잘 발휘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네 명 남았죠? 이제 잘 되네요. 네, 지금 여기 레벨은 이지입니다. 꼭 깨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장되네. 유격? 꼭 살아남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벌써 이 정도야? 오케이.
여기 맞지? 좋았어! 들어왔다고! 방금 전에 뭐 부상 같은 게 뜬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나중에 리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 좀 아실 거예요. 기분 탓이길 바랄게요. 전 분명 깼어요. 왜 안 들어가셨지? 들어가셨겠죠? 네, 사이키 클럽 디제이 돼지 좀비를 사냥해봅시다. 말이 요즘에 대세인가요? 비제이한테? 파이어맨님? 누가 육땡님이 결국엔 절대로 못 살려주는 처지가 되었어요. 네, 한 명밖에 부상 안 당했죠? 일단 육덕님은 살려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제가 뭐 메딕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알 거네요. 네, 뒤로 빠지고요. 크리티컬 떴죠? 어? 육땡님 살아나셨네? 어떻게 살아나셨지? 네. 끝. 이제 모기가 앵앵거리면서 온 다음에 주입을 하죠. 역시 피 빨아먹는 모기는 달라요. 자, 이번엔 신가이 우연이 나와요. 그런데 신가이는 목청이 너무 커 보일 것 같은데 우연은 목청이 너무 작아 보여요. 왠지 냉정한 그런 느낌이야. 네. 그리고 좀비 변신했을 때도 우연은 표정이 어두운데 신가이는 표정이 뭐 괜찮더라고요. 아주 그냥. 신가이의 피 많이 깎아요. 그렇게. 네, 우연 제가 어그로 끌고요. 어. 공격 들어. 어, 우리 세 명밖에 안 남았어. 신가이 한 번. 아, 저기 렉이 걸리기 시작하는 건 기분 탓인가요? 이렇게. 아, 진짜 아깝다. 네. 깬다고 믿을게요.
한 명은 저랑 레벨 같고 한 명은 엄청 잘하, 잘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한 명만 남았. 어떻게 되지? 네? 어, 될 것 같아요. 역전극 가나요? 일단은 네, 죽였고요. 과연? 와! 깼다! 그런데 이렇게 아슬아슬할 거면 교장 선생님을 깰 수는 있을까? 그럼 못 깬다고 일단 한 표를 걸게요. <laughs> 그래도 노력은 어느 정도 할게요. 사무엘이 나타나가지고 지키지 못했다고 말하고. 그런데 사무엘 이름이 그래가지고 무, 나는 이제 무얼 위해서라고 하네요. 무엘, 무얼, 무얼, 무얼. 주입을 하죠. 그런데 모기는 빨아먹기만 하지 주입을 하는 건 나 처음 봤는데. 뭐 좀비고가 뭐 이러니까. 저는 교장의 뒤, 교장에게 딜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네, 일단은 앞에 있는 놈들부터 다 날려버리고요. 아니다. 교장 때리지 말자. 지금 처음부터 헛! 아! 아, 일단 한 표를 건 내 잘못이지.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앞에서 메딕 두 명이, 결국엔 메딕 한 명이 나갔네요. 저는 안 나가겠습니다. 또 장전해보고. 아, 한 판만 더 해보죠. 이번엔 저 혼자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아, 이런 거 왜 떠? 나갑시다. 이건 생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생방송이 아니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는 없겠네요. 이것도 자기 나름이겠죠? 그리고 성공. 내리미트. 생성. 에피소드 원 이지 레벨 시작합니다.
한번 일 라운드 정도는 깨보겠습니다. 일 라운드는 뭐 깰 수 있겠지? 잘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 못, 못 맞춰. 저기까지 했다. <laughs> 가만히 있었어. 저 혼자 있는데도 렉이 걸리는 건 기분 탓인가요? 계속 렉이 걸려요. 폰이 안 좋은 건지. 네, 움직였다. 네, 키다리 좀비. 부활하는 그런 나쁜 좀비. 얼른 깨어나. 전 처음에 다른 사람들이 방을 만들어가지고 아, 아, 저 공격이 증가했나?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건 헛소문이었죠. 저한테. 돌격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다. 예, 일자 길을 만들어가지고 한꺼번에 몰입시켜서 죽여볼게요. 슈슈슈. 네, 아! 솔직히 거기 위에 있는 거는, 네. 그냥 저 삼 라운드에서 한번 쥐들만 한번 깨볼까요? 뭐 그것도 꽤 괜찮은 생각이겠네요. 그럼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쓰리. 다음에는 다른 분들도 모집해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합시다. 자, 이제 탈출을 하죠. 그런데 다리가 부서지고 거기에다 좀비가 튀어나오고 왜 쥐는 크게 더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이참에 그냥 앞에 있으면 안 되나요? <laughs> 자리가 굳이 여기로 정해져 있네. 네, 렉 걸리는 건 아직 원래 어. 음... 배터리가 없네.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소드맨을 시작해보죠. 에피소드 쓰리에서는 제가 뭘 쓰는지 더 중요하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 독, 이 도깨비라는 애가 만약에 대시를 했을 때 그림이 달라지죠?
자, 그럼 시작해봅시다. 아, 이번에는 꼭 깨고 싶네요. 소드맨으로 한 번도 안 깨봤는데 이번에는 꼭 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쥐 한 마리 있을 때는 뭐 그냥 가면 되겠죠? 오, 잠깐만! 스킵. 네, 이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국엔 다리가 부서지죠. 네, 나 먼저 가고 싶었는데. 스토리에 맞게 진행하려면 어쩔 수 없겠죠. 시작합시다. 이번에는 절대로 렉이 안 걸리도록 조용히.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달리 방법이 있나? 그러면 에피소드 원으로 이지 레벨 Fireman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이게 만약 빨리 끝나면 다른 사람들과도 해야죠. 들어가고 싶어. 나갈래. 나갈래. 칙칙칙. 이지 레벨이 좀비는 빨리 죽습니다. 네, 다 몰입시켜주고요. 여기야 여기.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 몰입시켜주고. 어. 네? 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와 재미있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